이게 이제 그 신근들을 주관하는 근육들은 약간 이제 요골신경이었죠. 이제 삼두근, 이렇게 brachioradialis를 비롯한 이게 신근들은 요골신경이니까 그냥 루틴하게 요골신경 유주 따라서 주요 포착 지점들을 치료하면 돼요. 전사각근, 쇄골하근, 삼두박근, 그다음 회외근이 신경 포착하는 엔이피고요. 나머지 이제 티티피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정중신경이 지나가는데, 이제 정중신경이 잘 포착이 되는 데는 정중신경 대부분 이제 손저림, 수근관 증후군이 준데 에프씨알의 연장선이 횡수근 인대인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에프씨알이 긴장을 해서 횡수근인대에 영향을 주면 밑에 있는 정중신경이 압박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씨알이 치료했더니 좋아졌다. 근데 밑에 이제 햄버거, 이게 위에 햄버거 빵이 에프씨알이고 밑에 햄이 정중신경 밑에 있는 게 그 에프디에스, 그 천지굴근일 거예요. 그러니까 천지굴근을 해도 이제 공간이 확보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그 아이엠에스에서는 그 천지굴근으로 한다고 하고요. 정중신경 주요 포착 지점은 물론 여기가 또 포착 지점이고요. 에프씨알, 그다음에 오훼완근에 의해서 포착이 되기도 하고요. 그다음 원회내근에 의해서 포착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손가락 굴곡근에 이상이 있는 경우는 원회내근은 좀 이렇게 주요 그 엔이피로 좀 고려를 해주신 게 좋고, 오훼완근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렇다고 이제 성정 원장 그러고요. 그 손가락 굴곡근의 이상에 의해서 생기는 이제 유명한 병이 이제 뭐 이렇게 그거 있죠. 손을 쓰려고 했더니 막 손이 자꾸 떨리고 힘이 빠지고, 그런 경우는 손가락 굴곡근에 힘이 빠지, 긴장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힘이 잘 안 들어가고, 아까도 환자 한 명 왔었어요. 이제 환자가 나이가 많으시면 오, 왜 손이 이렇게 떨리지? 풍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눈이랑 pupil이랑 그다음에 이런 거 호프만 사인이랑 뭐 바빈스키랑 해서 안심시켜 드리고, 이제 그래야 나도 안심이 되기도 하고요. 그게 굴곡근의 치료를 그렇게 해드렸는데, 이제 최중령 원장님은 서경이라고 해가지고 손에 글씨 잡고 이게 막 손에 힘 빠지고 막 그러면은 그거는 검, 해봤더니 근데 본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모지 굴곡근의 문제였다. 그건 이제 엄지손가락에 힘이 빠지는 거였겠죠. 근데 손가락 굴곡근에 힘이 빠지면 당연히 이게 쥘 때 이제 힘이 좀 빠질 수 있고요. 현재 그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이렇게 널널하게 하면 안 되는데. 어, 그리고 이제 원회내근 포착에서 굴곡근에 이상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뭐 굴곡근만 해도 되는데 자신 있으면 굴곡근만 하시고 자신 없으면 다 놓으시면 돼요. 이거 정중신경도 아마 전사하근에 의해서 좀 영향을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전사하근, 쇄골하근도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아까 아까 말했는데 요골신경의 형성신경이 씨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티 원인가 될 거예요. 어떤 위키페디아 보면은 아, 씨 포부터였던가? 그리고 정중신경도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 뒤쪽 척추 자유근도 고려를 해보셔야 되고, 옛날에 이제 아이엠에스 책 보면은 테니스 엘보를 잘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왔다. 저는 여기도 치료하고 이제 경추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면서 이제 언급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경추도 치료하고 전상근에서 치료하고 승동도 좀 많이 많이 압통적인 부분 있으면 다 치료하면 되죠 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척골신경, 척골신경은 그 씨 에잇하고 티 원에서 이제 형성돼가지고 나오면서 이제 소흉근에 의해서 잘 포착이 되고, 그 다음에 장장근에 의해서 포착이 되고요. 소지구근인가에 의해서 이제 포착이 잘 된다고 합니다. 이 대표적인 건 이제 소흉근이고요. 이제 성정 원장은 해봤더니 씨 에잇하고 티 원을 신경근을 하는 게 더 좋았다고 하지만 어떤 분은 이제 소흉근이 더 낫다고 하고, 우리는 어떻게 하더나 다 찔러도 되고 나눠서 찔러도 되고 알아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소흉근 문제로 인한 대표적인 경우는 이제 손 팔꿈치 안쪽 통증이고요. 손목 척추 통증인데, 척측 수근 굴근은 여기 이제 pisiform이랑 뭐 이쪽에 있는 뼈들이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척측 수근 굴근에 의한 손목 통증인지 또 헷갈리는 게 이게 이, 이씨유 그 척, 요측 수근 굴근, 아, 척측 수근 굴근, 척측 수근 신근 문제인지 이게 참 헷갈릴 수가 있어요. 환자 여기 아프다고 하는데 여긴가 여기가 모르. 그럴 때는 이제 부착부 쪽을 눌러봐가지고 아프다고 하면 아, 이 문제는 확실히 있겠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이거였던가, 이거를 풀었더니 여기 이씨유를 풀었더니 에프씨유가 풀어졌다고 하는 뭐 얘기였던가, 에프씨유를 풀었더니 이씨유가 풀어졌던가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저린 거 뭐 그런 거 많이 있죠. 그런 거는 이제 척추 수근 굴근과 그냥 준해서 하시면 되고요. 혹시 뭐 빠진 거 있을까요? 연- 아, 수근관 증후군하고 비슷한 경우, 병이 장장근이 티티피로 작용해서 손바닥이 아픈 경우가 있어요.
당연히 이제 장장근은 손가락 끝까지는 안 붙어 있으니까 손바닥까지만 이렇게 아프겠죠. 손 이렇게 오므리는 근육이니까 야가 이제 딱 펴려고 하면은 이제 티티피를 작용하면 부착부에 잡아당기는 통증이 생기는 거잖아요. 수근관증으로 참 오해가, 오인이 잘 되는데요. 근데 그, 그 성정 원장님 책에 보면 이게 회내 박연근에 의해서 정중신경의 어떤 일부가 포착된 경우에 손바닥 쪽으로 저릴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